안녕하십니까. 사슴벌레 채집학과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마 생물 관련된 진로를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 생물 관련된 학과의 졸업 예정자부터 응시할 수 있는 자격증인 자연생태복원기사와 생물분류기사라는 자격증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세 가지 사진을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자연생태복원기사와 생물분류기사, 동물, 식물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위 세 가지 자격증과 오늘 주제인 취업 아니면 이게 돈이 됩니까? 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공무원 서류 전형 가점. 국립생태원이나 국립공원공단 등 채용 공고를 보면 서류 전형에서 직무 관련 자격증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관련 자격증을 살펴보면 가급, 나급, 다급, 라급으로 점수를 매겨서 서류 전형 합격을 결정합니다. 기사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나급에 해당하여 가급, 기술사 자격증을 제외하고 가장 높은 자격증입니다. 둘째, 이러한 자격증들은 사기업 취업의 필수 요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연생태복원기사, 생물분류기사, 동물식물 이러한 자격증이 과연 사회에서 쓰이기나 할까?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런 자격증을 준비할 때 이게 공기업, 국립생태원, 국립공원공단 갈 때 준비하지 이걸로 어디 취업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저는 이런 자격증을 가지고 현재 취업해서 살고 있으니까 분명 사기업에 들어가는데 쓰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사 자격증 시험을 주관하는 큐넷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위 세 가지 자격증을 포함해서 대기나 수질 등등 자격증을 환경 분야로 묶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야들은 환경 관련된 기업들로 취업을 할 수 있다는 건데 그 중에 제가 재직하고 있는 환경영향평가업을 주로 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해당 자격증들을 필수 요건으로 내세우고 있어 자격증이 있어야 협회에 가입할 수 있고 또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오늘의 주제죠. 바로 그래서 이게 돈이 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기사 자격증을 얼마의 값어치로 생각하고 계시나요? 대학교 학사를 졸업한 당신이 자격증 없이 전공과 관련된 일을 할 가능성을 얼마로 보시나요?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는지는 여러분이 취업하는 곳에서 제안하는 직무와 연봉에 따라 차이가 날 겁니다. 국립생태원이나 국립공원, 환경 관련 사기업 등 초봉 정도의 데이터는 공무원 급수별 연봉과 사기업의 경우 구직 사이트에서 올려놓은 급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자연생태복원기사, 생물분류기사로 많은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게 돈이 됩니까? 라고 묻는다면 취업시장에서 합격 확률을 올리는 자격증들이기에 이게 돈이 되긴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에서 쓸모없는 자격증은 아니란 것이죠. 자, 오늘의 이야기는 짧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